다니죠? 근데 거기서 어떻게 이런 말을 해요? 그럼 뭐라 그래요? 네? 뭐 치킨 한다든가 fish 한다든가 뭐 그러면 되는 거죠? 그렇게 말하죠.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영어 회화 정식으로 가르치는 게 이런 거지. 이렇게 만약 그들이 이렇게 물을 때에 여러분들이 Can I have some cup please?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죠. 한번 말해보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Could I please? Could I please have another one? 하나 더 주시겠어요? 네, 그렇죠. Could나 would는 그래서 겸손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비행기에서 사용하셨습니다. 한 번씩 쭉 읽고 가겠어요. 저번에 다 한 거거든요. 한번 passport, boarding pass, visa, captain, flight attendant, cabin crew,
Cabin crew,
그 다음에 blanket, pillow, eye mask. 저번에 이제 해석이 한 겁니다. Earplugs, life vest jacket, oxygen, headset, newspaper, playing cards, magazine, immigration card. 자, R 발음 있죠? immigration card. R 발음을 묵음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immigration card. 그렇죠. 그 다음에 first class.
First class,
그 다음에 business class, economic class,
economic class,
C,
C,
I, aisle, 영국에서는 aisle하죠. Emergency exit,
emergency exit,
exit C, I C, window C, seat belt, call button, overhead compartment,
exit C, I C, window C, overhead compartment, reading lamp,
reading lamp, tray table,
tray table,
lavatory, window shade.
lavatory, window shade.
자, 그리고 요거 배웠죠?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가르치는 건 회화만이 아닙니다. 어떻게 영어를, 문장을 연결해서 말을 할 것인가. 그걸 가르쳐 드렸거든요. 그러면 한번 who, 그리고 그는,
Who, 그리고 그는, whose,
whose, 그리고 그의,
그리고 그의,
whom, 그리고 그를.
그리고 그를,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외우시면 돼요. Which, 그리고 그은,
그리고 의 그
Whose. 그리고 그것의
그리고 그의
which. 그리고 그것을.
그리고 그의
여러분들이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얘는 주격으로 배운 거죠. 관계대명사로. 얘는 소유격으로 배운 거죠. 얘는 목적격으로 배운 거죠. 은, 의, 을 합니다. 은, 의, 을.
은, 의, 을.
이것이 여러분들이 회화를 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연습을 시켜볼게요. 하여튼 제가, 제가 여러분을 가르치는 건 아주 쉬운 방법으로 가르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집에 가서 어렵게도 적용을 해보십시오. 자, 한번 해봅니다. 이분은
이분은 is my father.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는 입니다.
Who is
매우 부지런합니다.
very diligent.
Very diligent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이분은 여러분 여기에서 아세요? 제가 가르쳐보니까 아니 교수님하고 할 때 쉬운데 집에 가면 어렵다 이겁니다. 그럴 수가 있어요. 왜? 저는 쉽게 말, 여러분 자꾸 우리 저 회장이나 두 분이 자꾸 자주 듣는데 이건 잘하신 거예요. 예, 저한테 영어를 배우면 더 이상은 배울 게 없을 겁니다. 물론 이 책이 우스운 것 같지만 이 책의 마지막에 고등학교 삼 학년 영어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그죠? 예, 분사구문까지 다 들어갔으니까. 심지어 분사구문에 생략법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하면 영어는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예, 그래서 그 대신 제가 여러분한테 가르치는 건 쉬운 것 같지만 그러나 자꾸 쉽게 된 걸 외우시면 좋습니다. 왜? 사실은 쉬운 게 아니었던 겁니다. 옛날에 여러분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아시겠죠? 단지 쉽게 만들었다 뿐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어는 큰 소리로 말하라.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자꾸 말을 해봐야 됩니다. 따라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자꾸 따라하게 만들 것이고 말을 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야 회화가 됩니다. 합니다. 입이 터져야 한다.
입이 터져야 한다.
입이 안 터지니까 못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분이 서울대학교를 나오신 분인데 의과대 나오셨어요. 의사인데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뭐라 했냐면 외국 사람이 있어가지고 말을 하려고 생각하는데 없더랍니다. 생각하고 있는데 어디 도망간 거예요. 서울대 의대 나오신 분이에요. 그게 우리 한국의 영어 주소입니다. 왜 그래요? 문법만 생각을 했으니까. 얼른 말을 했어야죠. Hello라도 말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뭘 할까 생각하는데 어디서 오던 갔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게 어떻게 말을 하냐고요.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단어 가지고. 아시겠죠? 아는 단어 가지고. 그러니까 손자한테도 영어로 말하세요. 물 좀 가지고 와. 그럼 뭐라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Water please 하면 되죠. 어, get a please, get a water 해야 되는 거죠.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영화에서는 이걸 안 배우신 거예요. 저한테 이거를 제가 가르쳐 드린 거예요. Who, 그다음에 who, 그리고 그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자, 다시 해볼까요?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는 입니다. 매우 부지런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영어는 뜻만 통하면 돼. 그 다음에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의, 그렇죠. whose예요. 이름은 입니다. 탐입니다. 이분은 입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를 나는 사랑합니다.
I love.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그리고 그것은 입니다.
Which
매우 아름답습니다.
very
그 다음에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그리고 그것의 색깔은 입니다. 매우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입니다. 나의 학교입니다.
My
그리고 그것을 나는 사랑합니다. 이런 걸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옛날엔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거꾸로 해석을 했어요. 그러나 거꾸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럼 영어 통역을 못 해요. 영어는 직독직해. 직독직해를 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이 옛날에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때 배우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을 아주 어렵게 배웠어요. 앞에 선행사, 주격 어쩌고 배웠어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who, 그리고 그는, 따라 who, 그리고 그는, whose, 그리고 그의, whom, 그리고 그를, which, 그리고 그것은, whose, 그리고 그것의, which, 그리고 그것을.
그리고 그것은
이제 십 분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 좀 더 이걸 하고 이제 오늘 걸로 갑니다.
Professor, I have a question.
예. 오케이.
네. 어, 신문을 newspaper라 그러잖아요.
예.
근데 영어 할 때 Do you have Korean paper 했잖아요. 그럼 뉴스를 생략한 거예요? 아니면 한국 신문 할 때 Korean newspaper가 아니라 Korean paper라 해요. 뭐, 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해요?
<laughs> 예, 그런 것들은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원래는 신문이 여러 장, 여러 장 있으니까 papers라고 해야 된다 이거죠.
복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묻는 핵심이
아니, 신문을 newspaper라고 하잖아요.
Newspaper. 예.
근데 한국 신문을 할 때 do you have Korean paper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게 뉴스, 뉴스라는 말을 생략을 한 거냐? 원래 말이 Korean paper가 한국 신문이라는 뜻이냐?
그렇죠. Korean newspaper 하면 좋겠죠.
근데 신문이 newspaper.
근데 이제 Korean paper 해도 다 이제 이해가 되니까 원래는 newspaper 하면 좋겠죠.
근데 생략한 거지.
예, 예, 생략.
Newspaper.